페이커 형님 1000개 써도 리액션이 약하다고? 아 진짜? 아니 1000개 리액션이 어떤데? 그냥 뭐 아 1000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따봉 해주신다고? 댓글 읽어준다고요? 아 진짜? 야 근데 멋있다. 나도 1000개 받으면 그냥 리액션 이렇게 하고 싶다. <laughs> 월클 리코더. <laughs> 요코링 그 정도 아니야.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 되고 싶다고. 좋은데? 나도 꿈이 생겼어. 나중에 누가 1000개를 쏘면은 그냥 아무 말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. <laughs> 근데 내가 이러면 이제 논란 든다? 요코링 1000개 받고 리액션이 고작 따봉 하나? 이러면서. 숲에서 그거 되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? 진짜 몇 안 될 것 같은데. 신나서 하고 싶어도 그렇게 못할 때. 이렇게 하는데 자꾸 이 리액션이 막
킹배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.
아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
따봉.
아 킹맨님 따봉. 나 채팅도 읽어드렸습니다. 따봉. <laughs> 저는 월클링 못하겠어요. <laughs> 저는 이거 못하겠어요. 안 되겠다. 저 이거라도 할게요. 어이 아이 어이 아이 어이 아이 어이 아이. 왜? 내가 아까 야라 한 어머 어머
<laughs>
어머.
코링 퍼스비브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 존나 존나 웃기네. 아 존나 웃기네. 아 약간 요코링 님도 쇼츠 같은 거요. 자 올라가면은 진짜 잘 될 것 같아 유튜브.
약간 섹시한 느낌이시다.
와 맞죠? 드디어 알아주시는 분이. 아 요코링 섹시. 아 얘들아 송밤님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. 요코링 섹시. 으.
잠깐만. 이쪽도 섹시 주장단이셔? 혹시 제가 이런 느낌으로 보이나요?
<laughs>
<laughs> 진짜 누가 봐도 안 섹시한 사람이.
아니 밤님 왜 자아성찰하세요?
<laughs> 아, 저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
아니. <laughs>
근데 저 벌슨 섹시하시긴 했어요.
감사합니다. 야, 근데 나는 계란 후라이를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다? 자꾸 스크램블이 돼. 어떻게 하면 후라이가 스크램블이 되냐고? 아니, 뭔가 자꾸 애를 건들면은 그렇게 되던데? 아니, 탈 것 같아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건드려볼까 하다가 애가 섞여 갑자기. 그래서 쉣. 그리고 그냥 <laughs> 스크램블. 불 조절을 해야 돼요? 그냥 켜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기름을 둘러? 계란 후라이 하는데 기름을 왜 둘러요? 계란 후라이를 하는데 기름을 둘러? 안 둘렀는데? <laughs> 죄송한데 저는 음식에 기름 잘 안 써요. 나는 기름, 소금 안 써. <laughs> 이게 뭐야? 기모찌로바가 뭐야?
진짜 찌로는 진짜
김치로 방송. <laughs> 자연스럽게 그냥 기모찌.
나 코링아, 너 때문에 나 기모찌로 됐잖아, 이씨. 나 왜 기모찌로 됐냐고, 야.
조용히 해, 기모찌로. 언니는 앞으로 기모찌로야. 그냥 해. 어? 별명 좋은 거 만들어 줬잖아.